자, 선생님하고 이번에는 29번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29번은 예술가에 대한 건데요. 이거는 어렵지 않아요. 되려 오히려 앞에 23번, 24번이 너무 어려웠지 않습니까? 오히려 29번부터가 쉬운, 오히려 난이도가 지금 약간 주객이 바뀐 듯한 그런 느낌이 들지요? 자, 보겠습니다. Artist is often unable to tell. 자, 예술가는 종종 to tell beforehand. 자, tell이라는 것이 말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이게 구별하다 뜻도 있거든요. 말하다, 구별하다. 자, beforehand 여기서는 previously로 보면 되겠습니다. 즉 이전에 how 이하라는 how부터 가로 turn out 가로 닫고 간접의문, 어떻게 그의 그림이 결국에 is going to turn out, 마지막에 어떻게 나오지 작품이, 그거에 대해서 이전에 뭔가 식별할 수도 없고 말할 수가 없었다라는 거죠. 여기서 tell은 말하다도 괜찮고 뭐 식별하다도 괜찮습니다. 할 수가 없었다. 왜냐하면은 it develops as he paints it. 왜냐하면 그 그림이 발달한다. 그 아티스트가 그 그림을 그림에 따라서 그림 또한 계속 발달하기 때문에 딱히 어떻게 마지막에 나올 거다라고 예측할 수가 없었다라는 거죠. 그림 그리고 있는 그 사람조차도. 그래서 even with a particular compositional or subject matter in mind, the design of painting changes as one form is added to complement another, and as these forms create new and unanticipated relationships when seen in a whole composition. 자, 보면 심지어 어떤 특정한 compositional 어떤 구도의 그러면서 어떤 주제가 되는 그런 어떤 주제의 어떤 그런 물질을 어떤 주제를 쉽게 말하면 in mind 내 마음에 어떤 간직한 채로 유념한 채로 the design of painting 어떤 그 그림의 디자인 또한 바뀐다. As one form is added 어떤 한 형태가 더해짐에 따라서. 왜 더해집니까? 또 다른 형태를. 그러면 another 뒤에 빠져있는 말은 another form 이렇게 되겠죠. 또 다른 형태를 complement. 자, PLE 동그라미. PLE가 되면 보충하다, 완성하다. 근데 PLI가 되면 칭찬하다거든요. 그래서 complement 완성하다 PLE. 자, 칭찬하다 compliment PLI. 두 개 구별하는 게 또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죠? 또 다른 형태를 완성하는데 뭔가 한 형태가 더해짐에 따라 또 이 디자인 또한 변한다. 그래서 and as these forms create a new and unanticipated relationship. 그러므로 어떤 이러한 형태들의 또 창조함에 따라 나는 새롭고 그다음에 unanticipated 뭔가 예측 불허 그런 관계성들을 창조해감에 따라. 그래서 when seen in a whole composition 어떤 전체 구성에 있어서 보여졌을 때. 자, when하고 seen 사이에서는요.
These forms를 주어로 가리켜 볼까요? When과 seen 사이는 they are이 생략이 되었구나. 이렇게. 그래서 그러한 작품들이 어떤 전체 구성으로 보여질 때 또 이게 뭔가 새로운 형태를 창조하기도 어떤 예측불의 어떤 관계성을 만들기도 하기 때문에 계속 이게 변화를 겪어나가고 있다는 얘기죠. 그의 그림이. 그래서 이 작가가 말하는 건 그 다음 문장의 토픽이거든요. 그래서 painting grows. 그림이 자란다는 얘기는 그림이 어떻게 자랍니까? 키가 큽니까? 그 얘기 아니라 그림이 계속해서 변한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그림이 굉장히 변화무쌍하다. Like a living, living organism. 어떤 살아있는 유기체처럼 계속 자라고 있다는 얘기예요. 변화하고 있다. 그래서 in the artist's mind, 어떤 예술가의 마인드와 어떤 느낌 속에서 그래서 as he interacts with his work in different stages and his development. 즉 어떤 예술가가 결국 interacts with, 상호작용하면서, 그죠? 어떤 그의 작품과 어떤 다른 단계에서 단계마다 그리고 어떤 그 그림, 이때 it 가리키는 건 paintings, 어떤 his work, 그의 어떤 작품의 발달에 있어서, 그죠? 그래서 결국 상호작용하면서 변화한다, 이 부분이 중요한 부분이라서 이 주제 지문 중에서 키워드는 interact라는 게 핵 키워드 제일 중요하고 그리고 이제 중요한 표현이 interacts with his work and different stage, 이게 중요합니다. 어렵지 않죠, 여러분? 자, the artist realize, 그 예술가가 그래서 실현시킵니다. What the layman has experienced but cannot express. Layman이란 건 amateur, 즉 프로페셔널가 아닌 거죠. 어떤 아마추어 평범한 사람이 경험은 했어요. 근데 아마추어인지라 but cannot express, 뭔가 표현을 할 수 없는 것, 그러한 것을 예술가인 프로페셔널인 사람들이 뭔가 그걸 실현시킨다는 거죠. 그 작품을 통해. 자, 그래서 artist frees original fantasies, aims and desires and emotion, expresses them through his medium. 자, 그래서 예술가가 frees, 자유롭게 풀어낸다. 그의 그림 속에서. 어떤 original fantasies, 자, 어떤 근원적인 어떤 그런 착각들, 환상들을 그림 속에서 풀어내고 어떤 목표들, 바램들, 감정들을 그리고서 그 그림이 예술가가 결국 expresses, 뭔가 표현한다, 그런저런 것들을 그의 medium, 그의 매체를 통해. 여기서 말한 매체가 추론의 의미는 뭡니까? 매체 추론의 의미는 his painting, 그의 그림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의 그림을 통해서 표현합니다. 자, medium 옆에다가 선생님 적어놓은 대로 추론의 의미도 적어놓으십시오. 그의 그림입니다. 자, 그러나 세모하시고 역접의 흐름인지라 자, 들어갈 위치를 선생님이 초록색깔로 표현했습니다. 그러나 그 medium이라는 건 그 그림이 has a limitation of its own. 그것 자체에 한계점이 있다는 얘기는 예술가의 프로페셔널가 붓을 잡고 아니면 뭐 이런저런 뭐 도구를 가지고 작품을 시작한다고 해서 그런 모든 게 다 가능하냐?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 자체 limitation도 있기 나름이다. 그래서 limitation 밑줄 치시고 마이너스 표시해 두시죠. 그 단어의 paraphrasing 어떤 연결이 그 뒤로 이어지겠습니다. 그죠? 자, 보세요. 자, there are feelings that can or cannot be translated effectively into particular medium 보면 때로는 어떤 느낌들이 있는데 that can or cannot, 자, translated. 원래 translate가 번역하던데 뭐 여기서는 뭐라 그럴까요? 표현되다 이렇게 해볼까요? 효과적으로 어떤 특정한 매체, 즉 매체가 his painting, 그의 그림, 그의 그림 속에서 뭔가 효과적으로 표현되고 구현될 수 있는 것도 있고 구현될 수 없는 느낌도 때로 있다는 얘기는 그러므로 제한성도 있다. limitation을 누구하고 연결? Cannot be translated. 연결해 놓으면 위치가 이 문장의 위치가 너무나 쉽게 기억할 수 있겠죠. 그죠? 연결. 자, 그 다음에 in considering this limitation. 이런 어떤 limitation들을 고려함에 있어서 예술가는 깨달아야 된다. 다음 같은 것을. How he changed material. 어떻게 그가 그 재료를 바꿔야 되는지를 그 예술가는 실현시켜야 된다. 깨달아야 된다. 그리고 또한 in what ways the material changes his expression and his conception. 어떤 방식으로 결국 어떤 방식으로 또 그 어떤 그림의 재료나 이런 것들이 결국 그의 표현이며 그의 어떤 개념이며 어떤 그런 생각이며 구상이며 그런 거를 바꿀 수 있는지까지도 그는 결정을 해야 된다. 그거를 실현시켜야 된다. 라는 얘기는 굉장히 변화무쌍할 수 있는 그림이지만 그 그림 속에서 모든 것이 가능한 건 아니고 뭔가 물론 제한점도 있더라. 제한점도 있지만 결국 예술가가 그런 모든 부분들을 다 유념하고 어떤 그런 변화무쌍한 특징을 잘 활용해서 그 어떤 그림 작품과 이게 상호작용을 이루도록 그렇게 해서 어떤 그런 변화의 양상을 그림에서 표현해야 된다라는 게 이 글의 주제입니다. 기억하시겠죠, 여러분? 아, 이해되시겠죠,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선생님하고 또 30번의 지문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30번은 뭐냐면은 어떤 한 지역을, 자, 위에 주제 보실래요? Some flaws of an area targeted policy. 자, 선생님이 이번에 이 지문도 딱히 토픽을 하고 찾을 만한 지문이 마땅히 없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토픽스러운 거를 적어놨습니다.
Some flaw, 이 flaw라는 건 결함이죠. 뭐 결함에 해당하는 여러 가지 단어가 paraphrase 될 수 있겠습니다. downside라든지 shortcoming이라든지 fault라든지 뭐 이런저런 부분들, 그죠? 자, 어떠한 지역을 target이라는 건 어떠한 지역을 아주 겨냥해서 거기를 아주 집중해서 어떤 정책을 폈다는 건데 어떠한 지역을 집중해서 여기서는 이제 인구 조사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는 그런 정책이 굉장히 이 글에서는 결함이 있을 수가 있다라고 설명하는 그런 지문입니다. 당연히 이 지문 속에서 중요한 단어들은 뭐겠습니까? flaws라는 결함. 이 결함이라는 키워드를 이 지문에서 어떻게 펼쳐내는가? 이제 이게 중요한 지문이겠죠. 그죠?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policies aimed at providing mobility for low-income carless people might effectively be focused on census tracts that have the largest percentage or households with these characteristics. 자, 정책들이 주어고, 자, 이 주어의 본동사는 어딥니까? Might be. 이 부분이 본동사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aimed는 뭐가 됩니까? PP가 되는 거죠. 그죠? PP. 자, aimed니까 목표되어진, 어떤 겨냥되어진 어떤 그런 정책들, providing 제공하겠다고 어떤 이동성을, 자, 어떤 low income, 낮은 수입을 갖고 있는 조금 수입의 근원이 조금 그 수치가 좀 적은, 즉 어떤 약간 가난한 층에 들어가는, 가난이라고 좀 표현이 그럴까요? 어떤 저수입에 들어가는 그런 어떤 차가 없는 사람들을 위한 어떤 이동성을 조금 제공하겠다는 것에 결국 목표화 되어졌던 그런 정책들이 아마도 효과적으로 일단은 포커스한다. 이 얘기는 그 low income carless people에게 결국에는 좀 이동성을 제공해 주겠다. 그게 이제 그들의 목표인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 목표를 실현하기 위해서라면 정책 면에서 첫 번째가 인구 조사부터 해야죠. 어느 지역에 정말 어떤 사람들이 차가 없는 게 맞는지, 그죠? 그래서 이제 그런 인구 조사를 이제 시행하겠다는 얘기인데, 그래서 이런 정책들이 효과적으로 be focused on, 집중되어질 수 있다. census, 어떤 인구조사 tract, 인구조사에 that 이하라는 that have the largest percentage of the household. 어떤 이러한 특징, with a characteristic, 이러한 특징이란 건 이렇게 low income이면서 carless한 그런 거죠. 그러한 특징을 갖고 있는 가정들의 굉장히 많은 퍼센테이지를 갖고 있는 그런 인구조사의 포커스를 이제 둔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있는 쪽으로 조사의 방향을 맞춘다. 이런 말인 거거든요. 그래서 you can see that, 너가 알 수 있다, that 이하라는 such policy. 즉 그런 식으로 어떤 타겟 해가지고 조사하는 그런 정책이 would be far, 자, easier thought to 중에 누굴까요? 뭔가 도시에서 시행하기에는 뭘 수가 있다? 쉬울 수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도시는 밀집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easier가 답이겠네요. 도시에서 시행하기에는 쉬울 수가 있다.
그리고서 이제 도시를 부연 설명드립니다. comma where 관계부사의 계속적인 용법. 자, target tracts 어떤 목표가 되는 어떤 tracts라는 게 여기서는 지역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어떤 목표가 되는 지역들이 are clustered. 우리 cluster란 게 빽빽하게 모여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런 지역들이 모여 있더라. 그래서 gathered 이 말이죠. cluster란 건 함께 모여 있더라. 도시에서는 than in the suburb 어떤 교외 지역보다는. 그리고 이제 comma where 또 교외 지역을 설명합니다. 주로 교외 지역에서는 they are widely dispersed. 그러니까 그들이 어떤 target, 이 그들은 target tracts 이 말이죠. 어떤 타겟 되는 그런 지역들이 굉장히 넓게 분산돼 있다는 거죠. 어떤 교외 지역은. 그런 것보다 도시는 굉장히 closer, 굉장히 빽빽하게 모여있기 때문에 어떤 이런 targeted한 policy를 수행하기에 조금은 쉬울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even when an area targeted policy can be implemented, it provides services to many households who live in a targeted tracts, but do have a car or are not in poverty. So, and it would include, include가 아니라 여기서는 miss가 답이겠네요. Miss the many carless households that do not live in a target census tracts. 보면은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 targeted 하는 policy가 얼마나 결함이 있을 수가 있는지, miss point가 있는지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심지어 when이 있지요. When이 접속사가 이끄는 절이 어디까지입니까? Implemented 슬래시 한번 끊고요. 심지어 어떤 한 영역을, 한 지역을 targeted 한 어떤 뭔가 겨냥했던 그런 정책이 시행될 수 있을 때조차도 그런 어떤 area targeted 했던 그 policy 그것이, 자, policy 가리키는 거죠. 그것이 provide 제공하더라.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더라. 어떤 많은 가정들에게 그 어떤 그런 실제 조사가 이 many provide 서비스란 거는 서비스를 준다는 개념이 아니라 실제 조사가 진행된다 이런 말이에요. 쉽게, 그죠? Who live in 실제 그 targeted tract에 살아요. 살긴 사는데 but do have a car, do have a car. 이 do라는 게 뭡니까? 문법에서 지금 강조해 do거든요. 왜 강조해 do 쓴지 알겠죠? 그 지역에 사는 건 맞는데 차가 없는 게 아니라 있어요. 그리고 혹은 또 실제 앞에 뭐라고 했습니까? low income이 돼야 되는데 실제로 poverty 가난의 수준에 들어있지 않아요. 그런 가족들에게도 이 조사가 진행될 수 있을 거란 얘기예요. 그러면은 원래 원했던 조사의 그런 그 실험군이 아닌 거죠. 그죠? And it would 그리고 나서 이것이 결국 어떤 많은 carless household 실제 연구를 해야 되는 많은 차가 없는 진짜 그런 가족들을 놓칠 수가 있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miss입니다. 그래서 and do not live in a target census tract. 실제 그 타겟에는 그 인구의 어떤 그 지역에 살고 있지 않는 그 지역에는 살고 있지 않지만 차가 없는 뭐 그런 사람들을 놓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그 실험에 그 정책의 조사가 굉장히 흠이 있을 수가 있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also there are numerous individuals, 그리고 또한 굉장히 수많은 어떤 개인들이 있습니다. So rather than household, 가정 단위는 아니지만 어떤 개별적으로 보면 또 많은 개인이 있다는 얘기예요. Who are carless for much of the day. 그 당대에 아니 여기서는요, 하루 동안 하루의 많은 부분에서 차가 없는 채로 있는 또 개별 개인들도 있다. 예를 들어서 people, for example, who remain at home, 집에 머물러요. 차를 타지 않고 차를 운행하지 않고 while someone else takes the household's own car to work. 어떤 다른 누군가가 어떤 집에 차를 가져가는 거죠. 일터에. 가져가고 있는 동안에 반대로 이제 뭐 주부라든지 아니면 어르신이라든지 애들이라든지 아니면 차가 필요 없는 뭐 자택근무를 하시는 분이라든지 뭐 이런저런 실제 누군가는 집에 있는 차를 가지고 이동했지만 반면에 또 반면에 집에 있어서 차를 운영하지 않는 그런 개인들도 있는데 household 단위로 그거를 조사를 하게 되면 이런 개인들 또한 누락될 수 있지 않느냐 이런 부분이에요. 선생님이 이거를 문장 삽입으로 체크해 놓은 이유는 also 때문입니다. 자, also 셈하시고 또한 앞부분에 많은 실제 차가 없는 가정들을 놓칠 수가 있다. 이 target이란 policy가 결함이 있더라. 또한 마찬가지로 이런 결함도 있더라. 그런 맥락입니다. 어떤 결함에 해당하는 거에 마이너스에 추가가 되고 있는 그런 흐름이라서 선생님 also 때문에 이 문장에 들어갈 위치를 체크해봤습니다. 그죠? 이해되시죠, 여러분? 자, 마지막 문장. The census tract maps. 그래서 어떤 그 인구조사의 어떤 지역의 지도들이 또 지도들이 딱히 little help. 자, little help란 건 도움이 됩니까? 안 됩니까? 도움이 거의 안 된다는 얘기예요. In locating these people. 이러한 사람들 뭡니까? 이러한 사람들 with low income이면서 carless. 차가 없는 실제 연구하고 싶은 이런 사람들을 뭔가 찾아내는데 locating 딱히 또 지도가 도움이 안 되더라. 그러므로 어떤 한 영역을 target한 그런 조사 연구 policy가 생각보다 결함이 <coughs> 많더라 라는 걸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이해되시죠, 여러분? 그죠?